발로란트를 안 하는 사람이 봐도 레디언트랑 쿠챠랑 싸우면 무조건 쿠챠가 질 거라고. 그런데 오늘은 뭐 내가 레디언트랑 1대1로 맞짱을 뜨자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레디언트 9분을 모셨어요. 레디언트 9분을 모셔가지고 데스매치를 할 거야. 한 명은 나야. 데스매치 10명까지 가장 가능하잖아. 이제 사설방에서 데스매치를 할 건데 레디언트 9명을 데려왔어요. 일단 이게 제가 어떤 거를 좀 구경하고 싶었냐면, 누가 봐도 쿠챠가 꼴등이지만 네 판 다 정말 쿠챠가 꼴등일까? 혹시 쿠챠 밑에 사람이 있을까? <laughs> 혹시 쿠챠 밑에 사람이 있을까? 있다면 그건 누굴까? 약간 이런 거랑, 쿠챠는 이 레디언트들을 상대로 몇 킬이나 할 수 있을까? 몇 킬이나 하면서 버틸 수 있을까? 솔직히 말하면 나는 한 5kill 정도만 해도 굉장히 잘한 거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5kill 정도, 나는 일단은 5kill이 목표긴 한데, 만약에 아다리가 좋으면 나도 킬을 좀 할 수 있는 거거든. 뭘 0kill이야 돼지들아. 아, 일단 지금 나쁜 놈들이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일단 9명이서 시작을 해볼게요. 이거 횟수 안 들어가는구나.
내가 너희와 함께라는 걸 기억해. 하나 되어!
아싸! 아, 우와, 대박. 어떡해. 벽 느꼈어. 병 느꼈어. 범진 컷! 아, 에이. 뭐야, 짜증나. 우와, 벽, 우와. 졸렬하게. 아싸! 졸렬하면 또 쿠차지. 존나 아주 비겁하고 더럽게. 아. 야, 너무 커! 야, 너무 커! 잠깐만, 잠깐만. 너무, 너무 커! 아, 잠깐만, 너무 커, 너무 커! 아, 잠깐만.
아야! 뭐야? 야, 너무 컸지? 아, 내가 이따가 소리 줄이고 들려줄게. 아, 잠깐. 아. 아니, 소리 켜도 되나?
적 처치.
나는 참을 수 있는데 너네 귀에서 피날까봐. 그치? 그러게. 우와, 뭐야. 야, 핵이네! 아싸!
먼지.
아야! 사람 많은 데로 가야 돼. 사람 많은 데 가서. 뭐야! 와, 뭐야! 에이, 나쁜 새끼야!
적 제거.
너 나 칼로 죽일라 했지! 나 무시하지 말라고! 아싸! 비모 컷! 아예! 에. 어, 어딨어, 너? 와, 진짜 개 잘 쏜다. 우와, 존나 잘 쏜다, 진짜로. <laughs> 먹으러 온다, 피 먹으러 온다.
휴식을.
아싸!
셋 처치. 넷 처치.
아야! 지금 내 밑에 두 명! 내 밑에 두 명! 너는 왜 또 거기 있니? 건방지게 진짜! 와, 진짜 잘 쏜다. 어떻게 피 먹어, 피 먹어. 아, 언니! 언니, 나 지나가지 말라고, 여기. 존나 잘 쏴, 진짜로. <laughs> 아, 야, 왜 뒤통수 똥수 때리는데! 아, 왜? 야, 기다려! 나 지금 나 구중해야 돼! 아, 손대지 마. 아싸! 야, 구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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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둥! 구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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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둥!
우리 함께 저들의 죄를 심판할 차례야. 우리가 간다! 가짜가 처리됐어.
오!
적 처치.
아야!
잘 싸웠어.
예! 나쁜 새끼! 야, 네 앞에 다른 애가 있는데 나를 쏘냐? 응? 아, 아이고.
휴식을.
아, 야, 얄미워!
적 제거.
이히!
적 사망.
에, 우와, 존나 미친 거 아니야?
처리했어.
우와! 예! 존나 잘해!
먼지.
설담 컷! 예! 존나 따갑네! 제발, 제발, 분발하자.
제거했어.
아야!
적 처치. 가짜가 처리됐어.
두 명! 뭐야?
우리 함께 저들의 죄를 심판할 차례야.
칼저 아니야. 칼저는 너무 안 끝날 거야, 아마.
하나 되어.
도망가! 짜증나, 이 범진이 나쁜 자식. 저 사람 자꾸 몰래 뒤에서 와. 나쁜 사람, 저 사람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 변태야. 여기 하나 딴다? 와, 걸렸어. <clears throat> 몰래가, 몰래가? 최대한 몰래가? 아, 뭐야, 몰래! 나는, 나 알고 있네. 좆됐다. 아, 개꿀! 뭐야, 왜 네가 죽여! 아, 왜 네가 죽이냐고! 왜 네가! 아이, 왜 다 때리냐고, 나! 때리지 말라고. <laughs> 아, 1kill 좀 하자! 때리지 마! 왜 나만 때려! <laughs> 아니, 왜! 쟤 죽여야지 왜 나 죽여! 돼지 같은 게. <laughs> 내가 먼저 썼는데. <laughs> 아, 왜 너네 둘 나만 때려! <laughs> 아, 왜 나만 때리냐고, 돼지들아.
세이지만 보이면 꽁킬각을 보는 레디언트님들.
아싸, 딸킬!
잘 싸웠어.
아싸!
훈련 더 하라고.
감사합니다. 숨어있다가. 어, 뭐야! 아니, 왜! 짜증나, 저 돼지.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이, 뭐야, 깜짝이야. 진짜 나쁜 새끼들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짜증나!
아우, 감사합니다. 아싸! 먹어. 뭐야? 짜증나. 아싸. <laughs> 씨발, 좆됐다.
안녕 아이린.
<laughs> 아이고, 차은우 오랜만이다. 그래. 반갑습니다. 아싸. 아, 멜론 컷! 아, 설담 컷! 누구야? 나 컷! <laughs> 아, 어쨌든 나 칼로 죽이려고 또! <laughs> 하지 말라고! 저 새끼. 와, 저리 가라고! 짜증나! 짜증나! 진짜 재수없어. 너 죽어. 짜증나! 이 돼지 같은 거.
30초 남았습니다.
짜증나. 에헤이, 짜증나. 숨어있다가 킬 따맞아. 에이, 새끼. <laughs> 아야. 아싸! 죽여버렸어!